우선 일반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사시는 구간 중에 하나가 10만 킬로 내외입니다. 제일 선호도가 높고요. 가격적인 메리트도 신차가에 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책정이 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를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게끔 중고차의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더뉴 K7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서 10만 킬로부터 12만 킬로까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K7, 더뉴 K7도 살짝 휀다 부분이 좀 바뀐 차량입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선 모양 자체가 살짝 살짝 조금씩 바뀌면서 이름도 살짝 살짝 바뀌었던 차량이 더뉴 K7입니다. All New K7 나오기 전까지 근 3년 동안 생산이 됐고요. 차량도 어느 정도 잘 팔렸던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차피 K7과 HG 요급 차량들이 제일 많이, 우리나라에선 제일 많이 팔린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차종은 HG고 그 다음은 K7입니다. HG는 그랜저라는 브랜드적인 특징이 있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분명히 있고요. K7 같은 경우는 또 K7만의 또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좀 젊으신 어린 분들이 좀 K7을 많이 타시고요. 좀 나는 그랜저가 좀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 좀 HG가 좀 그래 보인다 그러신 분들은 K7으로 많이 넘어오셨습니다. 그래도 K7이 그랜저를 넘어서지는 못했죠. 우선은 K7이 실내외적으로 굉장히 파격적인 디자인과 옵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뉴 K7 2013년부터 16년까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3구간 10만에서 12만 킬로까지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의 시세를 현실적으로 딜러 전산과 연동을 시켜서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현실적인 시세 파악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더뉴 K7 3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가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딜러 전산과 가격이 연동된다는 것은요, 딜러들이 보는 전산가가 그대로 오는 겁니다. 차량도 사진도 성능도 그대로 오기 때문에 이 가격에 사시면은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를 직접적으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요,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 김실장 중고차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영역이나 사이트 영역 첫 번째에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더 많은 차종의 중고차 시세를 파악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2013년부터 16년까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3구간 10만에서 12만 킬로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뉴 K7 2.4 프레스티지 1190만원, 14년 2월식 역각자입니다. 요런 경우는 보통 13년도에 생산됐던 차량을 재고차를 산 경우에 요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최초 등록일이 2014년 2월이지 연식은 정확하게 13년식입니다. 13년식이고요. 검정색이 10만 7천 킬로를 달렸습니다. 검정색이고요. 검정색 뭐 대형차에서는 검정색이 갑이죠. 핸들 리모컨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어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쪼석 전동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썬루프는 없어요. 13년식입니다. 13년식 14년 2월 등록이고요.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가 원동기 부분 한 군데에 두 개가 있어요. 실린더 헤드 가스켓과 오일팬, 요렇게 두 개가 한꺼번에 있을 경우에는 김 실장은 언제나 당장 정비를 좀 하셔야 된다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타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차가 쓰고 안 가고 이러진 않아요. 그렇지만 김 실장은 이렇게 한 군데에 두 지점이 이렇게 체크가 돼 있으면은 우선은 정비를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 오일팬 쪽은 수리비가 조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그 공업사나 카센터에 좀 문의를 하셔서 이 부분을 정비하는데 대략 어바웃을 얼마를 잡아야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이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이고요. 특이사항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들어온 지는 1월 11일. 1월 11일이면은 두 달 안쪽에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괜찮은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썬루프는 없어요. 사고는 없고 무사고 차량이지만 렌트 이력도 없고요. 썬루프는 없고, 그렇지만 역각자입니다. 14년 2월식이 아니고 13년도에 생산된 차량을 14년 2월에 구매해서 최초로 등록을 한 겁니다. 재고 차량이라는 거죠. 우선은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합니다. 1190만원.
2.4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고요. 1199만원, 14년 8월식이고 검정색이 11만 5천 킬로를 달렸습니다. 우선은 11만 5천 킬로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 월등히 많아요. 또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있어요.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 있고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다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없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14년 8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도 깨끗하고요. 들어온 지는 11월 11일, 11월 11일이면 묶였죠. 묶인 차량입니다. 묶인 차량이고 우선은 묶인 거 빼고서는 사고도 없고 썬루프까지 있고 통풍 시트가 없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거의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제가 꼭 언제나 나눠드리죠. 2개월 미만을 정상주기 차량이라고 하고 2개월에서 3개월까지는 묶여가는 차량, 그리고 3개월 이상은 묶인 차량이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이렇게 나눠놓은 이유는 우선은 묶였던 차량, 뒤로 갈수록 차량이 오래 서 있으면 고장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뭐 특별하게 묶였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고 본인이 득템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옵션이나 이런 색깔 뭐 이런 것들이 우수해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근데 단점 하나가 묶였다는 겁니다. 이 부분만 해결하시면은, 이 부분만 잘 보시면은 굉장히 의외로 득템을 하실 수 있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1199만 원이고요. 3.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1310만원. 14년 9월에 15년 형식, 검정색이 11만 4천 킬로를 달렸습니다. 검정색만 어떻게 보게 되네요. 우선은 후방 카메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핸들 리모컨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있어요. 통풍 시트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가죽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있습니다. 우선은 전반적으로 썬루프만 없을 뿐이지 다 있네요. 성능 보겠습니다. 14년 9월에 15년 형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이력, 용도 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다는 것은 김 실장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묶인 차량, 그거에 준하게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보시라고 언제나 말씀드립니다. 렌트카로 썼다는 것은 한 사람이 몰았던 것보다 우선은 여러 사람이 몰았을 때는 각각 운전하는 습관이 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험하게 모는 분도 있고 얌전하게 모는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보시라고 찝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차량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차량 상태가 혹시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찝어드리고 가격이 싸야 된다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고요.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도 깨끗하고요. 들어온 지 12월 6일. 12월 6일이면은 묶였죠. 렌트 이력이 있는 거 빼고는 우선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있는 3.0 풀옵션 차량이고, 단점으로는 썬루프는 없어요. 썬루프는 없는 걸 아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고요. 1310만원. 2013년부터 2016년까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더뉴 K7 3구간 10만에서 12만 킬로까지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1200에서 1300 요 정도 선이 잘 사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뉴 K7 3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더뉴 K7 3구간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우선은 1구간은 2만에서 4만, 2구간은 6만에서 7만, 3구간은 10에서 12만입니다. 6만에서 7만 사이 구간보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구간적으로 제가 나누다 보니까 10에서 12만이 3구간이 됐습니다. 원래는 2구간이 돼야 될 게 3구간이 됐어요. 연식이 좀 올라가다 보니까 4구간으로 나누기에는 후반부 키로수대가 없기 때문에 이게 3구간이 됐지만, 우선 일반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사시는 구간 중에 하나가 10만 킬로 내외입니다. 제일 선호도가 높고요. 가격적인 메리트도 신차가에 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책정이 돼 있습니다. 3구간 이 정도 시세면은 K7 탈만하지 않습니까? 그랜저 HG보다는 좀 싸고, 그리고 급이 같고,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각각의 특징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더뉴 K7. 오늘은 2013년부터 16년까지 더뉴 K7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3구간 10만에서 12만 킬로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